야구는 풀스윙. <laughs> 네, 번트로 또 가봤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이 9연전 기간 동안에 아마 선수들의 뭐 주력 선수들의 활약상, 백업 선수들의 어떤 depth, 그리고 불펜의 어떤 질과 양 뿐만 아니라 감독들의 현란한 작전들이 몽땅 쏟아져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다들 이 없이 잇몸으로 싸워야 되는 상황들이 계속 생길 테니까.
네.
그래서 뭐 이제 작전이나 번트 같은 것도 많이 나오는 그런 시리즈가 좀 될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화수, 목, 금, 토, 일, 월, 화, 수 이렇게 9연전입니다.
아, 네.
야, 진짜 물론 뭐 메이저리그에서는 그렇죠.
뭐 17연전도 있고 뭐 예, 메이저리그는 살인 일정이니까 워낙 예, 그렇긴 한데 뭐 예, 예, 해봤으면은 해보면 해요.
뭐 하고 네. 그렇죠. 우리는 그렇게 안 해봤었으니까. <laughs> 그렇죠. 네.
시키면 되는데 안 해봤으니까 어렵죠.
네.
예, 그리고 뭐 그런 차이가 있죠.
맞습니다.
메이저리그 트리플 A, 더블 A 선수들의 기량과 KBO 리그 2군 퓨처스리그 선수의 기량은 또 엄청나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대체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로 따졌을 때는 거의 안 되죠.
많이 차이 나죠. 그렇죠.
예, 메이저리그는 어느 정도 대체가 되는데 간혹 뭐 일내는 경우 있어요. 아무 기대 없이 트리플 A에서 올렸는데 땜빵 선발로 그 투수가 뭐 갑자기 막 6이닝 무실점, 7이닝 무실점 하는 경우 간혹 나와요.
그렇죠. 네.
근데 KBO에서는 6, 7이닝이 뭐야. 3, 4이닝만 해줘도 감사합니다지.
아우, 감사합니다죠.
예, 그 정도로 그런 차이는 있어요.
감사합니다죠.
그래서 뭐 그냥 막연하게 뭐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17연전도 하고 뭐 이러는데 KBO는 왜 못하냐라고 볼 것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depth, 깊이라고 하는 것과 넓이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죠.
예. 네.
진짜.
그러니까 단적으로 브랜든 와델 두산에서 뛰었던 이 선수가 지금 메츠 트리플 A에 있는데 잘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
트리플 A에서 1점대인가 막 그래.
네.
지금 5번인가 로테이션 돌았는데 근데 기약이 없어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이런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 아무튼 엄청난 그 저변이라고 해야 되겠죠.
음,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지친 것 같으면 쉬어. 그리고 얘 써보자, 쟤 써보자가 가능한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체 선수 소위 기여도라고 하는 WAR이 대체 선수의 기준이 어디냐라고 본다면 이게 좀 차이가 좀 납니다.
음, 음. 맞아요.
어쩔 수 없어요.
예.
근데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LG 트윈스 팬분들이 딱 그 2주 동안 네, 체험을 하셨죠.
봤죠, 두 번. <laughs>
그러니까 뭐 예상은 했어요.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니까.
네.
그런데 특히 마운드 쪽이 예, 점점 이게 심해지는 것 같아요.
아, 크다. 맞습니다.
1군 투수와 2군 투수의 기량 차이가 점점 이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더더군다나 요새는 또 구속혁명의 시대라 1군에 올라와 있는 선수들 보면 진짜 막 150 예사로 던지잖아요.
음, 네, 음.
예전에는 150? 그리고 놀랬는데 지금은 뭐 그냥 뭐 일상입니다.
네, <laughs> 그냥 뭐.
일상.
예, 예. 그러니까 뭐 LG도 이제는 김영우 선수가 들어오면서 157, 158은 던져야 와, 시원시원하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 좀 하지 진짜.
잘 때리네 공 이렇게 나오지. 뭐 151, 152는 뭐 선발이 그 정도 던지면 공 좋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뭐 불펜이 뭐 51 요 정도는 뭐 그냥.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이것도 정말 상전벽해인 게 백승현 선수가 투수로 전향할 수 있었던 이유는 150을 던져봤기 때문에.
맞아요. 호주에서.
그죠?
예.
한 번 150 나왔으니까 야, 뭐 무조건 투수야. 이렇게 돼서 오지환의 후계자의 자리를 내려놓고 이렇게 왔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뭐 150 던진 선수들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상황에 좀 와 있는 상황인데 일단 지옥의 9연전, 이 9연전에서 뭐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많은 물량이 진짜 쏟아져 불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 제일 중요한 물량이라고 한다면 역시 선발이겠죠. 선발.
네, 뭐 모든 팀들이 아마 다 그 초안은 짜놨을 거예요.
네네네.
예, 이 9연전에 들어가기 한참 전에 한 2, 3주 전에 9연전 할 때 어떻게 로테이션 돌릴 것인지 고민을 했을 텐데 LG도 당연히 어느 정도 짜놨겠지만 변수가 터진 게 이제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의 이탈이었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엔윈 선수에 대해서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이 9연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모든 5선발이 잘 돌아가고 있는 팀이라고 하더라도 한 명은 필요한 거죠.
예, 그러니까 뭐 하려면 하죠. 5선발 중에 3명, 4명가량이 다 4일만 쉬고 나오게 하면 됐는데, 근데 그렇게 하기가 부담스러운 게 아직 시즌 초반이고, 예, 만약에 지금 뭐 9월, 10월 요 정도 됐으면은 해볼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가는 거지. <laughs>
그리고 지금 너무 중요해.
네.
뭐 여기서 좀 더 이겨놔야지 뭐 목표를 이룰 수 있어. 이러면은 가능한데 여전히 좀 관리가 필요한 그런 시기라서 그것까지 할 팀은 없어 보여요.
네.
그래서 뭐 앞으로 말씀드릴 LG 트윈스도 마찬가지겠지만 다른 팀들도 그 선발 투수들의 4일 휴식 후 등판을 최대한 자제시키기 위해서 6선발, 임시 6선발을 올리는 식으로 9연전을 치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무튼 그런 모든 생각들이 굉장히 복잡할 거예요. 다 자원들도 없는데 어떻게 또 한 명 만들어서 해야 되고 이 선수가 막 일찍 무너지면 또 불펜 또 우르르 들어갈 텐데 그러면 또 9연전 동안 어떻게 해야 하나 뭐 고민도 많을 텐데 그 모든 구단들에게 지금 한 가지 소식이 있으니 바로 목요일 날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또 조판알이 복잡해졌어요 지금.
예, 그래서 내심 비가 내리길 바랄 수도 있어요.
비와라 비와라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굉장히 그 6선발 없이도 돌아갈 수 있는, 예, 9연전을 다, 그러니까 그럼 8연전이 되는 건가?
맞습니다. 네.
어쨌든, 예, 그걸 할 수 있는 스케줄이 만들어지는데, 참 어쨌든 전 그렇게 봐요.
그렇죠.
야구는 페넌트레이스는 depth 싸움이고 또 좀 더 면밀히 들어가보면 마운드 depth 싸움인데 이 마운드 depth에 대한 시험대가 제대로 펼쳐진다.
그렇죠.
9연전을 통해서. 그래서 9연전이 끝나고 나면은 아, 이 팀은 한 요 정도 되는구나.
음.
아, 이 팀은 contender다. 우승을 노릴 수 있는 팀이다.
음.
이 팀은 contender까지는 어렵지만 그래도 가을 야구는 바라볼 수 있는 팀이다. 이 팀은 솔직히 말하면 올해 정말 쉽지 않겠다.
음.
요게 딱 9연전이 끝나고 나면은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맞습니다. 다 하필이면 또 이게 이제 5월 대부분의 이제 뭔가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이 5월 초에 어린이날 시리즈가 딱 껴있는 이런 상황인데, 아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소위 2025 시즌의 각 팀들의 깜냥, 그동안 얼만큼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저 100일에 정말 다 민낯을 드러내는 그런 9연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LG 트윈스는 어떻게 5명이 9명이 어떻게 돌아가게 될까요?
일단 제가 예상을 해봤는데,
네.
일단 29, 31 이때 대전 한화전 3연전, 네, 화수목, 송승기, 치리노스, 손주영 그렇게 갈 것 같고요.
네. 화수목. 네.
그 다음에 이제 SSG전부터 좀 이제 물음표가 붙습니다.
네. 네. 네.
코엔린, 최채흥, 임찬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두산과의 어린이날 3연전은 송승기, 치리노스, 손주영.
네.
요렇게 가지 않을까 그냥 생각은 하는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목요일날 비가 온다.
이렇게 돌아간다. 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좀 복잡해지지.
그러면은 굳이 최채흥 선수를 안 써도 돼요.
그럼 손주영부터 하나씩 미는 거겠죠?
예, 그러면은 잠실 SSG전 주말 3연전이 손주영, 코엔린, 임찬규.
임찬규.
예, 이렇게 해버리면 되니까,
그렇죠.
이게 뭐 비가 오는 게 나쁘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예, 물론 최채흥 선수도 기회를 얻고 싶을 텐데, 근데 사실 뭐 아직 뭐 100경기가 넘게 남아서 잘 준비하고 기다리면요, 기회는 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예.
네. 어쨌든 간에 만약에 화수목을 목요일날 비가 오지 않고 경기를 한다고 한다면은 선발 매치업이 송승기, 와이스, 치리노스, 유현진, 손주영, 엄상백.
네.
뭐 이렇게 되겠죠?
아, 저는 이 경기가 굉장히 궁금하고, 그러니까 9연전에서 가장 비중이 큰 3연전이 요 한화와의 3연전과 늘 그렇죠.
맞습니다.
이거는 정신적으로 비중이 큰, 네, 감정적으로 정신적으로 비중이 큰 두산과의 3연전이라고 보여요.
두산. 그렇죠.
물론 그래서 SSG를 무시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SSG와 3연전도 굉장히 모든 경기가 다 중요하지만 일단 시작점과 마지막 지점, 이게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요. 제가 이번 주말 3연전을 쭉 보면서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롭게 봤던 3연전이 한화와 KT의 3연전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볼만하더라고요. 아, 투수들이 겁나 좋아. 서로 진짜 좋은 선발 투수들이 나오다 보니까 불펜도 꽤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플레이오프 시리즈를 하는 느낌이었어요.
정말 진짜 <laughs> 네.
가을 야구 하는 느낌이었어요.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그리고 고급 야구.
예. 고급 야구고 진짜 한두 점으로 진짜 사활이 걸린 1, 2점 뽑는 데 있어서 모든 걸 걸고 뽑아야 되는, 그러면 이길 수 있는 그래서 굉장히 저는 두 팀이 양질의 경기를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 한화와의 경기가 매우 중요하다고 봐요.
예, 예. 네네. 음.
근데 그래도 LG 입장에서 어찌 보면 다행이라면은, 제가 그 KT와 한화의 3연전 봤을 때 넘버원 선발 투수는 소형준과 문동주였어요.
네, 네.
KT에선 소형준, 한화에선 문동주였거든요.
네. 아, 문동주는 정말 눈부신 피칭을 했죠, 진짜, 진짜.
그렇게 던져 못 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쳐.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 기량을 유지하면 문동주 선수는 메이저리그 갈 수 있다고 봅니다.
메이저 가야죠. 네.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최근 10년 동안 안우진 선수 다음으로 정말 구위나 뭐 여러 가지 다 놓고 봤을 때 가장 메이저에 가까운 선수가 문동주가 아닌가.
음. 맞습니다. 사실 그 경기 한정으로 본다면 곽빈, 원태인 위쪽이었어요.
예. 아, 맞아요.
예.
위에요. 위에요.
그 경기 한정에서.
예, 그 경기만 보면. 예, 그래서 문동주 선수가 아쉬운 부분이 기복이거든요.
예. 맞아요.
근데 사실은 요 기복이 LG와 만날 때 또, 예, 좋아요.
<laughs> 가장 좋은 <laughs>
예, 그랬는데 일단 LG 입장에선 그래도 뭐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문동주 피했고 또 폰세도 피했다.
문동주 피했습니다. 네. 폰세도 피했고.
예, 그래서 와이스, 류현진, 엄상백, 송승기, 치리노스, 손주영 이렇게 매치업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다 좋습니다.
네.
와이스도 좋은 투수고 류현진이야 말해 뭐해.
좋고 류현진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LG 트윈스 팬들은 이런 말씀하시더라고.
예.
목요일 날 비예보가 있다고 한다면 너무 아깝다는 거야.
음.
차라리 와이스나 류현진 자리에 엄상백이 있었으면 더 나았을 텐데.
아. 아. 음.
근데 어떻게 사람이 그 욕심이죠, 그거는.
예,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예.
네.
아예 그래도 문동주 폰세, 예, 안 맞는 게 어딥니까?
그러니까 안 만나는 게 어딥니까, 진짜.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대전에서 세 경기가 일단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기에서 지금 현재 가장 완벽한 방패를 가지고 있는 거의 뭐 캡틴 아메리카야 지금.
음.
예, 그 한화 이글스의 이 방패가 있고 좀 약간 무뎌진 LG 트윈스의 창이 좀 날이 설 수 있을 것인가.
음. 음. 네, 그리고 LG의 선발 투수들은 과연 한화의 이 선발 투수들과 어떤 또 경기를 펼쳐 보일 것인가.
이제 이 싸움이죠.
지금 그냥 숫자상으로 놓고 보면요, 선발진 탑3가 KT, LG 한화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세 팀의 로테이션이 가장 안정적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결국 이 선발 대결, 예, 요것도 굉장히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만약에 목요일 비가 오게 된다면 SSG전이 비가 안 올 경우에는 앤더슨, 김광현, 화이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이제 비가 와버리면 여기서부터 모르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서로 이제 로테이션이 바뀌는 거니까 모르는데, 아까 SSG전도 결코 만만치가 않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앤더슨 선수, 화이트 선수 9위에 있어서는 한 팀에 어떻게 보면은 9위 top2가 같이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럼요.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앤더슨 선수는 가면서 점점 구속이 붙고 있어가지고 약간 놀랍습니다, 지금.
예. 예, 그래서 두 9위형 투수와 마주하는 것도 예, 많이 부담이 될 거고요.
또 이러다 보니까는 두산과의 3연전은 정말 더 모르겠는 거지, 이제 투수가 누가 될지.
음, 음,
근데 아마도 두산에서는 이 LG 트윈스와의 3연전에 콜 어빈과 잭 로그를 다 넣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좀 해봅니다.
음, 음, 음,
근데 지금 두산이 좀 약간 그 내부가 좀 시끄러운 상황이어가지고 여러 가지로 좀 골치가 아프기는 하죠.
음,
사실 허경민 떠난 자리를 강승호가 잘 메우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분위기가 이렇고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유격수 부재도 좀 그렇고 거기다가 또 뼈 아프게 전민재 선수는 롯데라서 뭘 날아다니고 있고 해서 뭐 감독에 관련된 것도 여러 가지 얘기가 좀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모든 <laughs> 상황과 조건과 관계없이 붙는 게 바로 L2의 어린이날 시리즈이기 때문에.
네. 그런 상황에 처하면 더 사력을 다할 수 있죠.
맞습니다. 네.
예, 더 진짜 벼랑 끝이니까, 예, 더 절박한 심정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고, 흥미로운 건요.
네. 네.
지난 2년 동안 어린이날 경기가 없었던 거 아십니까?
맞습니다.
다 우천 취소가 됐어요.
다 우치였습니다.
예.
원래 어린이날은 제일 이렇게 햇볕이 따사롭고 나가놀기 좋아야 되는데 비 왔어요 그냥.
네. 예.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23년도, 24년도 다 어린이날 경기가 없었어요.
네.
비가 와서 취소가 됐는데, 올해는 있겠죠?
올해는 뭐 현재까지는 지금 비 예보가 없습니다.
예. 예.
어린이날에.
있겠고, 정상 로테이션이 돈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송승기 대 콜어빈입니다.
맞습니다.
송승기와 콜어빈, 와, 이 승부도, 예, 굉장히 흥미롭죠.
흥미롭네요. 네.
예.
왜냐하면 이름값으로 본다면은 약 100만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네, 나지만, 네.
커리어와. 하지만 요 근래 폼을 본다면 붙어볼 만하거든요, 또.
예. 예. 그래서 송승기 선수가 보면요, 좀 기구해. 5선발인데 이상하게 로테이션이 상대 만나는 거는 1, 2선발을 잘 만나요, 이 선수가 계속.
맞아. 맞습니다. 네네네.
그런 상황인데 그거를 또 잘 이겨냅니다, 이 선수가.
맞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크고 있구나, 참. <laughs> 의도한 건 아닌데 참 강하게 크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또 그렇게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쨌거나 9연전에 대해서 제가 LG 트윈스 팬분들께 좀 여쭤봤습니다. 목표가 뭐냐 했더니 어떤 분들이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하시더라고요. 5승 3패 1우치. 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5승 3패 1우치만 하면 된다.
목요일 우치.
네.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처음에 한화하고 1승 1패하고 2승 1패 2승 1패. 이거 딱 그림이 그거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뭐 그렇게만 된다면 LG 트윈스 입장에서는 좋겠습니다만
그러면은 플러스, 잠깐만요.
플러스 2를 하는 거죠.
2를 하는 거죠.
네.
플러스 2를 해서 플러스 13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아, 그 정도면 저는 굉장히, 예.
만족스러운 이제 또 4월 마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4월 마감과 5월 시작이 될 거라고 보이긴 합니다.
그렇죠.
네.
네. 어쨌든 간에 뭐 뚜껑을 열어봐야 될 것이고, 그리고 기상 예보가 요새는 굉장히 정확합니다만 또 야구와 기상은 언제나 엇박자가 많이 나는 편이라서.
화요일 경기도 사실 하루 종일 비 와가지고 못할 줄 알았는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못할 줄 알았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결국엔 돼봐야 한다.
<laughs> 대박이다.
그 시간이 6시 반이 돼야 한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어쨌든 LG 트윈스뿐만 아니라 모든 팀들이 이 9연전을 대비를 오랫동안 해왔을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서 물론 엘리가 빠지는 건 생각을 못했겠지.
네.
하지만 코엔윈을 발빠르게 데려왔고 지금 뭐 저희가 방송 녹화를 하고 있는 월요일 현재 이미 비자를 받고 들어왔다고 하니까 뭐 일단 준비는 어느 정도 최선을 다해서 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정말 선수들이 어떻게든 자신의 이 퍼포먼스를 다 보여줘야 할 때.
네. 아마 힘들 거예요.
그렇죠.
힘들지. 예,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건데, 첫 번째 모든 팀들에 있어서 시험대이자 고비라고 보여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얼마나 또 잘 버티느냐, 얼마나 헤쳐나가느냐에 따라서 이게 참 모르겠네. 목요일날 쉬는 느낌이 어떨지 좀 <laughs> 궁금하긴 한데, 예.
그러니까요. 목요일 쉬고 월요일 날 일해야 돼.
예.
<laughs>
예, 뭐, 그러니까 이걸 하고 나면은 이제 목요일이 이동일이 되니까, 예, 그렇게 되는 건데, 어떤 목요일을 다 마주할지는, 예, 봐야겠죠.
맞습니다.
예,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자, 저희는 이 다음 영상에서는 또 이 9연전 그리고 현재까지 상황들 모든 것들을 가지고 정말 절치부심하고 있는 또 다른 팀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